교마수학 수 일 원의 방정식 교과 공통문제 이십 번입니다. 이십 번 문제는 점 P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원에 그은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각각 A다 B다라고 했을 때 일 번부터 삼 번까지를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, 우선 일 번 에이비의 좌표를 한번 구해볼 거야. 근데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직선을 보면 결국에는 원에 접하는 직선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 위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생각을 해보자. 그럼 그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쓰기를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는 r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공식이, 공식이 있어. 그럼 내가 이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낼 건데 a다라는 점의 좌표를 엑스 원, 와이 원이다 라고 한번 해보자. 그럼 결국에는 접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에서 엑스 원, 와이 원에서 접했다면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다라는 게 오다라고 쓸 수가 있겠지. 이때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지나야 되니까 이 직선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지나야 하므로 내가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삼 와이 원이다라는 값이 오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. 즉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엑스 원이다라는 값은 삼 곱하기 와이 원 마이너스 오가 나왔었다라는 얘기야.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는 거는 A다라는 점은 결국 원의 방정식, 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엑스 원, 와이 원을 대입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. 따라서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은 오가 나와야 된다. 그러면 내가 위에서 구했던 이 식을 밑에 있는 방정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구 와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와이 원 플러스 이십오가 나왔겠지. 그 다음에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다 라는 게 오네. 따라서 식 정리해보면 십 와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와이 원 플러스 이십이 영이다. 따라서 양변을 십으로 나눠주면 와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와이 원 플러스 이가 영이다라는 값이 나왔을 거고, 와이 원 마이너스 일 곱하기 와이 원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라고 나오기 때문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와이 원의 좌표는 일이 나오거나 이가 나왔다라는 얘기야. 따라서 이 일과 이를 내가 구했던 식에 대입을 해보면 엑스 원이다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, 엑스 원이다라는 값이 일이 나왔겠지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 A의 좌표와 B의 좌표가 나왔다라는 얘기야.
A다라는 거는 이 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x좌표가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A다라는 좌표는 마이너스 이 콤마 일, 그 다음에 B의 좌표를 내가 일 콤마 이다라고 쓸 수 있다라는 얘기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 번 생각해보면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구하래. 자, 그럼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은 두 점이 주어졌을 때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기울기부터 살펴볼 거야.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x의 증가량은 일 빼기 빼기 이 분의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다 라고 나오겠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임의의 점 A와 B 중에 하나를 선택하자. 나는 A를 선택할 거야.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은 y다라는 게 삼분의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더하기 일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다. 따라서 이 번의 정답은 전개해보면 y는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분의 오다라고 적을 수가 있겠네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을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, 삼 번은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래. 그러면 우선 난 A라는 좌표와 B라는 좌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다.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루트 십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을 거고, 그럼 이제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P다라는 점에서 선분 에이비까지 선분을 다시 수선을 그렸을 때 그 수선의 길이를 구하라 라는 얘기지. 따라서 내가 이 수선의 길이다라는 거를 H다라고 잡았을 때 H다라는 길이는 지금 우리가 구했던 직선, 내가 이 식을 정리해보면 삼와이는 x 플러스 이 더하기 삼이 나올 거고 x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다라는 직선이 나올 테니까 x다, h다라는 거는 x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다라는 직선에서부터 마이너스 일 콤마 삼까지의 거리와 같다라는 얘기야. 따라서 h는 루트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구분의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 플러스 오의 절대값, 즉 루트 십분의 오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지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의 넓이 S다라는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분의 오이기 때문에 이분의 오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삼 번의 정답 넓이는 이분의 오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다.